어느 목사 아들이 아버지를 방문해서 한동안 아버지 집에서 머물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아침에 그 아들이 아버지 서재 문을 두드리더니 뭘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주일학교 성경 공부를 준비하고 있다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아버지가 서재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음을 깨닫고는 그 아들이 말하기를 아버지는 늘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면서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러나 누군가를 위해서 늘 무엇을 준비한다는 것이 좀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강의나 설교 또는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계속해서 마음에 부담이 되고 있을 때에 균형 있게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항상 무엇인가를 준비한다는 생각에 흥미를 가진 그 목사님은 성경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조사해 봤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항상 준비하고 있을 것을 요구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헌신된 마음은 하나님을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또 선한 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진리를 수호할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심지어 우리의 헌금도 미리미리 계획하고 준비해 놓으라고 했어요. 이런 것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데는 정신적, 영적, 육체적인 준비가 늘 필요합니다. 하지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영화롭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도록 간구하십시다. 목자처럼 주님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주님의 사랑의 돌보심이 정말 우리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즐거운 초장에서 우리를 먹여주시고 우리를 위한 주님의 계획을 세워주시도록 기도해야 할 것이에요.
내일을 위한 최선의 준비는 오늘을 잘 사용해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멘.